무당집에 이제 초를 켜면은 신바람이 부나.
무당집에 초를 킨다고 신바람이 불 것 같으면 절에 부처님한테 가끔 가서 뭐 1,000원, 10,000원짜리 초 키는 분들은 바람이 다 불어서 뒤집어졌겠죠.
네. 음,
무당집에 초를 킨다는 거는 나를 닦기 위해 또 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깜깜하면 형광등을 켜고 옛날에는 등불 같은 걸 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를 킨다는 거는 그래도 어쨌든 안 좋은 운기를 좀 밝혀줍사 초를 키는 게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무당집에 초를 켜서 뒤집어질 것 같고 신바람이 불 것 같으면 다시 무당을 해먹어야겠죠. 소위 말하는.
음,
그렇게 해서 바람이 불진 않습니다. 그거를 재우고자 소원을 열자고 또 촛불이라는 의미가 어떤 게 있습니까? 어두운 걸 밝히기 위해 초를 켜는 건데 그만큼 나의 믿음 있기 때문에 신바람이 불진 않습니다.
네. 그것도 선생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치, 신바람 안 불지. 이제 이 선생이 말한 것처럼 진짜 절에 가서 촛불공덕 하는 사람들, 그렇게 해서 바람 불 것 같으면은 뭐 다 머리 깎고 중대게. 그렇지 않고 공덕이라고 하잖아. 우리도 구슬하다 보면 너 아무개 가중에 너 누구누구야. 너 그동안 너네 집 가중에 이런 거 촛불공덕 놓지 말아라 하는 이제 공수를 줄 때가 있어.
음,
공덕이라고 하는 거잖아. 이 집 안에, 이 집안 가중에 촛불 발언하던 집에 옛날에 정화수 떠놓고 촛불 하나 켜놓고 이제 빌던 집이야. 공줄이 끊어지면서 뭐 때문에 빌었겠어? 칠성이지. 당연히 남자 대주. 명의여주고 잘 되게 해달라는 거. 그만큼 무당은 촛불을 받으면 그 또 나쁜 기운이 무당한테 가. 그거를 전환해서 눌러주면서 백일기도 하는 거 정성 누가 드려? 절에서는 촛불만 띠 켜고 말지만 전국에 있는 무속인들 촛불 받는 이제 무속인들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옥수 갈고 그 가중 하나하나를 위해서 다 비는 거야. 그 바람 재워가자고 이 무속 선생님들이 전부 다 신의 바람 있는 사람들 바람 재워가자고 촛불 받는 거야. 그만큼 눌러가는 거지. 그거로 바람 불 것 같으면은 천지빛깔이 다 무당하게. 그거는 신바람은 불지 않는다.
네. 이건 참고해 주시고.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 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010-5654-4984 또는 010-5969-2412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5412 전화 주세요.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 손에 쥐고 너의 번호 불러줘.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